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집 미술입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그렸던 커피 마카롱 여러분 한 번씩 그려봤나요? 어떻게 했나요? 왠지 어려울 것 같아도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안 그려보고 와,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만 하는 거랑 도전을 해서 그려서 엉망이 되든 아니든 연필을 들고 펜을 들었다는 거, 그건 시도해보지 않은 거랑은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알겠죠, 여러분? 자, 지금 선생님이 얘기를 하다가 선을 긋다 보니까 선이 엉망이 됐어요. 여러분이 보기에 어, 선생님이 뭘 그리는 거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선도 삐뚤빼뚤하고 선생님이 또 볼펜을 들고 있네. 저 선생님이 또 오늘은 뭘 그리려고 볼펜을 들고 있지? 그런 생각 들죠, 여러분? <laughs> 저번 시간에 커피잔을 그렸잖아요. 재미있는 거예요. 그냥 볼펜으로 쓱쓱 그리는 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주방의 한 모습을 그려보고 싶다 생각을 했어요. 선도 이쁘게 안 나오고 하지만 이런 것도 또 멋진 작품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지금 이쁜 선 아니고, 그리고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연필 없이 바로 그리다 보니까 삐뚤삐뚤하죠? 그래도 선생님은 마음에 들어요, 이게. 보는 지금 누군가는 음, 나 이런 거 마음에 안 드는데. 당연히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림을 그려가지고 누가 제일 많이 보게 돼요? 나죠. 내 마음에 들면 그걸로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팁일까요? <laughs> 자, 시계를 그려보고 있어요. 시계를 그려보고 있는데 음, 간격도 살짝 안 맞죠? 그래도 상관이 없다. 지금 선생님이 그리고 있는 세 시 삼십이 분쯤 됐네요. 이렇게 표시해 놓고, 자, 여기 좀 각이 없이 둥글둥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해놓고 작은 잔 그려봤으니까 큰 잔 한번 그려봐야겠어요. 이건 뭐 잔이라기보다는 비커 느낌으로 그려볼까요? 계량할 수 있는 컵들 여기에 이런 것도 좀 그려주고, 삐뚤삐뚤한 것 같다 선이. 음, 한 번 더 돌려주고, 손잡이 좀 약한데 조금 더 두껍게 할 수 있겠지 여러분? 자, 나는 스파게티 이런 거 좋아하니까 뭔가 큰 접시에 이런 볼 그릇이 하나 있으면 좋겠어. 우리 집에 없지만 하나 그려보자 하는 거 그려주고, 이런 무늬 좋아해. 한번 그려 넣어보고, 어, 보기는 봤는데 처음 그리는 거라서 좀 어렵네. 음, 다음에 또 한번 그려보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자, 선생님, 여러분 뭐 좋아해요? 커피? 커피 좋아하죠? <laughs> 자, 식물 그리는 거 엄청 좋아해요. 그러면 여기다가 초록초록한 잎들 그려 넣어주고, 자, 여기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우리 다들 집에 이것저것 매달려 있죠? 여러분들 전부 집에 주방에 있죠? <laughs> 그 주방의 모습을 그대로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방금 음, 라면을 한 개 먹었어요. 그래서 냄비가 위에 있어요. 그럼 그 냄비 그리고 옆에 라면 봉지 아직 못 버렸어요. 그럼 그거 하나 그리고 그렇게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왜 그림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 보면 조금 왠지 어려운 것 같고 그림이 예술은 나랑은 거리가 좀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선생님 그 마음 잘 알아요. 왜냐? 선생님은 <laughs> 음악 쪽에 두려움이 있거든요. 그림만 어릴 때부터 좀 그리고 피아노를 배워본 적이 없어서 음악 쪽으로 좀 두려움이 있어요. 또 선생님이 뭐 왜 안 시켰는지 피아노를 가르치질 않았어요. 그동안 운동을 했죠, 아이들이. 그러다 보니까 똑같이 음악에 두려움이 있는데 그걸 보다 보니 아, 보통 사람들 그림에 두려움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 제작을 시작을 하게 된 계기도 있었는데 음악보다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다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종이, 펜 두 가지만 있으면 일단 뭐든 끄적끄적 그릴 수 있죠. 지금 와, 냄비 <laughs> 너무 못 그려졌는데 괜찮아요. 그냥 이 그림 속에 조그마한 일부분일 뿐이에요, 여러분. 이 냄비만 이렇게 놓고 얘만 주인공, 다른 애들 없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지금 우둘투둘하고 어떤 부분은 선은 진하고 그래도 괜찮아요. 왜? 내가 그렸고 나는 내일 그 다음날 일주일 뒤에 이 냄비를 다시 그리면 지금 이거보다는 잘 그리게 되겠죠. 그거는 확실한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음, 지금 좀 못 그렸어. 아, 처음 그리는데 정말 어렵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림은 나랑 너무 멀어. 이런 생각도 하지 말고 옆에 있는 에이포지 그리고 책상 위에 있는 볼펜 하나 가지고 그려보는 거예요. 뭐 그리지? 음, 주전자? 어, 내 핸드폰 한번 그려볼까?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주 해먹는 스파게티 소스. 소스는 하나 더 그려줄까 봐요. 선생님 집에는 많이 먹는 사람이 많아서 하나로 안 되고 항상 두 개를 쓰니까 여기에 하나 더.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얘기하면서 십 분 정도의 시간을 들여가지고 스케치 없이 그려봤어요. 그림을 많이 접해보지 않은 사람, 연필, 펜을 많이 들어보지 않은 사람은 오늘은 소스통 하나, 뒤집개 하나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또는 책상 위에 선생님 다육이 식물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식물 하나만 그려보면 됩니다. 오늘은. 그죠? 그리고 며칠 있다가 어, 도마 한번 그려볼까? 그리고 또 며칠 지나서는 도마 위에 오늘 먹은 사온 빵 하나 그려볼까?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 돼요. 자, 이렇게 그려도 선생님 이런 스타일 좋은데 여기 위에 물감 조금만 올려볼게요.